안녕하세요, 상큼한 미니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밀리오레 네일, 부평 네일몰을 갔다 와서 후기를 찍을 건데요. 제가 어제 찍었었는데 실수한 게 좀 많아서 다시 찍으려고 해요. 일단은 이렇게 있고요. 총 팔십 스틱입니다. 네, 총 팔십 스틱이고요. 일단 두께샷, 본샷, 속샷, 그리고 우르르샷 이렇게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있고요. 이제 이거 옆으로 다 치워놓고 소개하도록 할게요. 네, 일단은 얘는 복숭아인데요. 이게 좀 휘어서 안 예뻐요. 얘네는 라임이고요. 살짝 연한 거. 근데 두 개씩이, 두 개씩 있어서 거의 중복된 게 꽤 많아요. 근데 얘네는 스윗이라고 써져 있는 하트, 핑크 하트고요. 얘네는 자몽, 오렌지. 근데 제가 원래 이거를, 원래 이거 다 찍고 나서 이제 토핑들을 이 여기다가 옮겨 담았었어요. 그랬는데 다시 찍으려고 다시 지퍼백에도 넣는 거고요. 얘는 수박인데 한 스틱밖에 안 샀었나 봐요. 제가 두 스틱 산 걸로 알고 있는데 한 스틱, 한 스틱밖에 없더라고요. 얘네는 핑크 스마일, 이렇게 핑크 색깔 있고요. 원래 이것보다 좀 진해요. 네, 얘네는 하트인데, 연두 하트인데 진짜 컬이 되게 예쁘고 좀 얘가 제일 제 마음에 들어요. 네, 얘네는 메론인데 어, 여러 그 이거 소개하시는 분들은 거의 다 애호박이라 하더라고요. 얘네는 별사과. 얘네도 오렌지인데 아까 거보다는 좀, 좀 달라요. 아까 거보다는. 얘는 진짜 컬 좋은 레몬인데 초점이 잘 안 잡히네. 이렇게 두 스틱 있고요. 네, 얘네는 블루스마일. 아까 잘라서 좀 크기가 좀 달라요. 이렇게 좀 이렇게 사선으로 냈고, 어쨌든 블루스마일. 네, 얘네는 좀 진한 라임인데요. 이렇게 진한 건데 제가 이거 두 스틱 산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근데 세 스틱이더라고요, 보니까. 네, 얘는 키위인데 이거 말고도 키위 종류가 되게 많아요. 제가 키위를 되게 많이 샀거든요. 네, 얘네 다 키위고요. 얘가 좀 색깔이 제일 연하고 제일 큰 건데요. 네, 이렇게 키위들 있고요. 엄청 많죠. 얘네는 토마토고요. 아까 그, 그 키위들은 그냥 제가 다 무작위로 고른 거고요. 이렇게 토마토 있고, 얘네는 레몬 좀 큰 거고요.
얘 레몬이 조금 큰 거예요. 얘네는 딸기인데요. 얘는 초코딸기, 가운데가 초코딸기고요. 다른 건 다 틀린 거예요. 여기서 너무 까맣게 나오는데 초코가 좀 갈색이거든요. 그리고 얘네는 다, 다 무작위로 골라서 한 스틱씩밖에 안 샀고요. 얘네는 통딸기. 네, 얘네는 큐티라고 써주는데 잘 안 보이실 거예요. 이렇게 큐티 있고요. 얘는 러브 보라색깔 있고요. 얘도 무작위로 다 산 거예요. 그리고 얘는 빨간색 리본 두 스틱. 네, 얘는 복숭아고요. 아까 거랑도 좀 다른 거예요. 방금 좀 이상한 그건 양해 부탁드리고. 얘네는 마이멜로디인 것 같아요. 캐릭터. 얘는 제 동생 추천으로 바-, 산 호박 한 스틱밖에 안 샀어요. 별로 안 쓸 것 같아서. 얘는 헬로키티 파란색으로 샀고요. 두 스틱. 핑크 딸기. 얘는 용과인데 이거, 이, 이거 이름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열대과일이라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꽤 계세요. 양배추인데 되게 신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 스틱 샀고요. 강아지, 얘는 귀여워서 두 스틱 사, 샀어요. 바나나. 바나나가 있는데요. 저 부평에서 산 건지 어쨌든, 어쨌든 네, 이렇게 바나나 있고요. 컵케이크, 롤케이크, 딸기 롤케이크, 얘는 체리, 그냥 롤케이크, 포도 두 스틱. 얘는 샌드 같은 건데 미사사에도, 미사사에서도 판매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네, 이렇게 밀리오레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